아이도 놓고 내가 뭐 이렇게 살다 보니까 뭐 좋아갖고 갈 때 뭐 이렇게 갖고 애도 놓고 다 했어. 했는데 나중에 이제 지금 깝깝하니까 깝깝한 데다가 그 뉴질랜드를 간대. 떨어지는 게 좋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둘이 있으면 서로가 도움이 안 돼요. 그럼 네가 자식을 놓을 거는 다 놨잖아. 인연법으로 해서. 놨으니까 지금 떨어져 가지고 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야. 어? 자식을 놓을 거 다 놨잖아. 그렇게 떨어져 갖고 있으면서 지금 뭘 해야 되냐? 나는 내대로 못한 공부를 해야 돼요. 어? 못한 공부. 뭐를 하는 게 공부인지 그걸 몰라서. 그래서, 그런데 이거는 해야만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왜 부부지? 왜 우리가 아이를 낳지? 왜 우리가 아이 부모가 돼가 있지? 그럼 뭘 해야 되지? 뭐 이런 걸 이제 공부를 해야지. 천지도 모르고 애 낳았잖아. 천지도 모르고 그냥 부부 돼붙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바르게 가는 법을 모르니까 지금 힘들어진 거예요, 이게. 어? 서로 내가 뭐라고 하면 말도 더럽게 안 듣지. 어? 또 지가 내한테 말하면 내가 듣기도 싫지. 왜? 왜? 내가 남편한테, 남편이 지금 필요한 말을 내가 해줬으면 듣기 싫지 않아요. 인간은 절대 그렇게 안 돼. 근데 남편이 또 내한테 필요한 말을 해주면 나는 절대 어려워지지 않고 힘들어지지를 않고 남편이 싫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정리를 또 한 개 하면, 우리가 만나서 사는 이유가 내가 필요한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서로가 만나는 거예요. 인간은 서로가 필요한 에너지를 주는 게 인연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럼 필요한 에너지는 어떻게 주냐? 말로 가지고 말의 에너지. 이것이 너한테 줘야 되는데, 이제 너한테 필요한 에너지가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나한테 필요한 말의 에너지를 줘야 돼. 내가 지금 오늘 이 상태에 요게 필요한 말을 에너지를 줘야 돼요. 인간이 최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우리는 말로 가지고 상대를 주는 거예요. 인간만 말하는 동물이에요. 신도 말을 못해. 인간 육신을 벗어버리는 순간에 말을 할 수 없고 동물도 말할 수가 없어.
인간만 말을 할 수 있게끔 이걸 태어나게 하려고 이 천지창조가 일어났고 이 우주를 빚었고 이 물질을 빚었고 그렇게 해서 이 육신을 만들었고 이 육신을 바르게 만드는 데다가 신이 일로 차고 들어와갖고 지금 이게 살고 있는 우리가 인간이라는 이름을 써요. 사이간자를 써서 동물도 아니고, 그렇게 동물도 아니고 신도 아닌 사이간자를 써가지고 인간으로 사는 거예요. 그럼 인간으로 살면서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 우리는 신하고 이 동물하고 이 물질하고 이 같이 융합이 돼 갖고 사니까 두 가지 에너지가 살아요. 인간은 두 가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신이고 하나는 동물의 육신이에요. 이걸 가지고 사는데 이 동물의 육신은 무엇으로 지탱을 하느냐? 이 음식을 먹어가지고 지탱을 해요. 이런 건 미네랄도 흡수해줘야 되고 뭐도 당분도 흡수해, 모든 걸 흡수해줘야지 이 육신이 지탱할 수 있게끔 되고, 그 다음 하나가 있는데 내 영혼이에요. 영혼야가 신이거든요. 응? 근데 이 영혼이 지금 어떻게 성장하고 영혼이 어떻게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육신을 빚은 거예요. 그래서 육신을 연장이라 그래요. 응? 이 연장을 더불어 내 영혼, 신을 확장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인간으로 온 거예요. 그러면 이 내가 신이, 이 영혼이 섭취해야 될 게 뭐냐? 일용할 양식이라 그래요. 이거는 음식이 아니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음식이 있고 양식이 있는데 음식은 물질 에너지, 양식은 비물질 에너지. 신은 물질 에너지가 아니에요. 내 영혼은 물질 에너지가 아니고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음식 갖고는 이야기가 안 돼. 음식은 육신을 지탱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육신을 잘 쓰려면 음식을 잘 흡수해가지고 자꾸 이렇게 뭔가 모자라지 않도록 자꾸 이렇게 섭취해줘야 되고, 우리는 영혼이 우리가 필요한 에너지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것이 상대방이 말을 내한테 잘 해줄 때 이게 이해가 되고 받아들이지면 이게 내 영혼이 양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양식을 못 먹으면 어떻게 되냐? 내 영혼이 메말라. 음식을 하도 안 먹으니까 이게 빽짝 마르듯이. 이게 양식을 안 주면은 내 영혼이 메말라가지고, 메마르면 어떻게 되냐? 이제 분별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내 영혼이 메말라지면 분별하는 게 어려워지고, 내가 우울해져요. 우울해지는 건 육신이 우울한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이 우울해서 육신으로 표가 나는 거예요. 응? 그렇게 해서 이게 내가 우울해지면 어떻게 되냐? 인자부터 힘쓰는 게 힘이 빠져요. 응. 육신을 컨트롤하는 것도 힘들어. 이렇게 힘이 빠지면 어떻게 되냐? 답답하고, 막 이런 게 일어나죠. 답답하고 깝깝해요. 깝깝하다가 보면 이걸 또 그대로 방치하면 어떻게 되냐? 미쳐요. 또 미치는 거를 방치하면 어떻게 되냐? 죽어요. 이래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병이 걸렸나? 자살병이 걸린 거예요. 이 자살을 어떻게 해? 미쳐 죽는 거예요. 지금 미쳐 죽는데 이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지식을 최고 질량이 좋게끔 가르친 거예요. 인류에서. 우리처럼 지식을 가르친 사람이 없는데, 그래서 우리처럼 똑똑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자살을 하는데 OECD의 자살률 1위예요. 우리 아이들도, 부인들도, 청년들도, 연세 많은 어른도 전부 다 자살률이 1위가 돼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십몇 년 동안. 자살 올림픽 나가려고 그러는지는 몰라도, 응? 이 엄청난 이 지금 이 질량으로 키워놓은 이 사람들이 지금 자살을 하는데 세계에서 1위. 이 말 돼요? 이거는 앞으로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날 건지를 내가 조금 설명을 해주면 하늘에서 너희들한테 미션 떨어졌어요. 이 자살을 없앨 거냐 더 많게 할 거냐. 미션 떨어졌대. 이게 사회에 우리한테 미션 떨어진 거야. 누구도 책임이 다 있어 이제. 응? 자살을 없앨 거냐 더 확장시킬 거냐. 우리 딱 보고 있어 하나님이.
요로 가니까 너무 또 방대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남편하고 도움되는 것은 남편이 내한테 필요한 말을 할 때 도움되고 내 인생에 도움되고 나는 남편이 저절로 좋아져요. 남편한테는 당신이 어떻게 필요하냐면 남편한테 필요한 말을 해줘야 좋아져. 남편한테 필요한 말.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거 말고 남편한테 필요한 말을 하면 당신이 사랑스러워 죽어. 너무 좋아가지고 막. 응? 남편은 내한테 필요한 말을 해줘야 되고 부모님은 자식한테 필요한 말을 해줘야 되지. 부모님이 하고 싶다고 말을 막 하면은 자식이 멀어지는 거예요. 친구도 마찬가지고. 응? 지금 우리가 전부 다 멀어지고 있거든요. 과거에는 다 갖춰졌다가 언제부턴가 다 멀어지고 있어. 왜? 과거에는 우리가 질량이 요만할 때, 이럴 때는 뭐든지 줘도 고마워요. 모든 말을 해줘도 흡수가 되는데 질량이 자꾸 커가지고 지금 70% 성장을 한 사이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성장을 하고 나면 이게 대식가가 된단 말이에요. 어릴 때는 이유식만 먹어도 되는데 좀 크니까 오만 개 다 들어와야 돼요. 이 육신에. 그렇듯이 우리가 성장을 하고 나면 대식가가 돼. 그러면 지식도 대식가로 지금 흡수를 하고 있는데 내가 이만큼 성장했는데 지식이 이만한 게 들어와. 이러면 내가 이게 지탱을 할 수가 없어요. 약한 지식이 들어오면 지탱을 못 해. 그래서 우리가 깝깝한 거예요, 지금. 응? 그럼 내가 이만큼 70% 올라서면 70%에서 필요한 양식이 들어와야 돼요. 그게 내한테 필요한 말이고 그게 내한테 필요한 에너지가 돼가지고 내 영혼이 충만해지고 그러면 기운이 생기고 요래 되는 건데 이걸 못 해주는 거예요.